삼사십 미터 이내가 되면은 그 기존의 어프로치 풀 샷 혹은 뭐 하프 샷, 그 다음에 약간 뭐 아래쪽에서 치면서 여기에도 해당되지 않는 그 새로운 영역이라고 그렇죠.
네, 조금 다른
그래도 그 조금 다른 영역에서 어떤 하나의 그 기준을 가지고 치면 좋을 것 같은데, 우선 제가 좀 고민을 갖는 거를 먼저 상담을 드리면, 그 이 정도 거리에서 그 대개 백스윙을 약간 소극적으로 하려고 해요.
백스윙.
예.
네,
왜냐면은 아, 너무 이 거리가 크지 않을까. 아무래도 연습 부족으로 인해서 그 정확한 거리감이 없기 때문에
네,
그러다 보니까 이제 팔로스루에서 세게 치고, 혹은 이제 그 거꾸로 좀 백스윙이 커지면은 아, 안 되겠다, 팔로스루를 좀 줄이고, 이렇게 그 하는 실수들이 많아요.
네. 줄어들어요. 네, 네,
그다음에 공을 정확하게 히팅을 하지 못해요. 그래서 이 백스윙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 맞았는데 오히려 이 히팅이 잘 안 돼서 뒷땅을 치거나 뭐 소위 말하는 그 탑볼을 쳐가지고 거리를 이렇게 맞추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, 그러니까 아마추어들이 사실 굉장히 복잡한 걸 배워도 프로들이 다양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지만 이거 하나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.
네. 좋아요.
그래서 큰 실수를 하지 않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?
네, 네. 하지 않는 네,
그래서 뭐 그 하나가 자신감이 생기면 또 그 자신감을 바탕으로 해서 더 좋은 샷을 할 수 있고, 하나의 좀 기준점을 좀 알려주세요.
네. 저희가 치고자 하는 라인이 여기에요. 여기 지금 흰색 alignment stick이 저희가 보내고자 스타트 해야 되는 스윙의 궤도거든요.
네. 음.
오, 지금 발하고 이렇게 십일자로 쓰면 완전 오픈되지 않고 똑바로 쓴 거겠죠.
네.
네. 근데 보통 여기서 오, 어프로치를 오픈을 하라 그러면 왼발을 뒤로 이렇게 빼고 그 다음 뺀 만큼 몸을 이렇게 턴을 하거든요.
음.
이것도 아마 하나의 방법이긴 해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그런 이론이고, 이, 이론이나 이제 그 정석은 이 상태에서 뒤꿈 발을 뒤로 빼는 게 아니라 왼발을 그대로 열어주는 거예요.
음. 음.
말 그대로 그냥 오픈 열어만 주는 거예요.
음.
타겟 방향으로. 그럼 이렇게 되면 뒤꿈치를 보셨을 때 뒤꿈치 라인은 똑같죠.
음. 그럼.
실질적으로 오픈이 된 건 아니에요.
음.
뒤로 빠진 건 아니에요.
음.
저 제가 생각하는 이론은 여기서 왼발만 오픈. 그럼 실제로 이 발끝 라인 지금 열려 있죠. 요 정도 이 열린 만큼 배꼽이 가서 스퀘어로 맞춰져. 이, 이렇게 몸이 열려. 제가 말하는 오픈, 이렇게 오픈을 쓰셔야 돼요.
음.
말 그대로 그냥 타겟 방향으로 내 몸이 틀어져 있는.
음.
네.
음.
왼발이 뒤로 빠지는 게 아니에요.
음.
저는 이거를 오픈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네.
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?
이유가 방금 그 이제 우리 민 기장님이 치셨을 때 첫 번째 공 왼쪽 가셨죠.
네.
두 번째 공은 우측 가셨죠.
오른쪽.
네. 그다음 세네, 세네 번째 공은 그 비슷하게 가셨는데 이 왼발을 많이 뒤로 빼게 되잖아요. 그럼 몸의 이 중심 자체가 완전 뒤로 이렇게 빠져 있는 거잖아요.
음.
축 자체가. 그럼 이렇게 되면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칠 가능성이 큰 거예요.
음.
네. 그래서 어? 처음 왼쪽으로 갔네. 그럼 뭐 받쳐 맞았나 하고 여기서 또 열리게 되면 반대로 또 우측으로 깎여 맞아가지고 사이드 스핀이 더 걸려요.
음.
네. 그러니까 이게 일관성이 없어지고 방향, 이게 어프로치가 정말 아이언샷 못지, 진짜 퍼터 못지않게 홀 주변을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정확하게 가야 되거든요. 네, 바로 진짜 홀 인과 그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에 어프로치 퍼트는 더 정확하게 가야 돼요.
음. 음.
그래서 이 몸 자체를 많이 왼발 뒤로 빼서 오픈하게 되면 이 스윙 궤도 자체가 조금 많이 틀어진다는 거예요.
음. 그 왼발을 약간 오픈을 한다고 그래도 이 스윙 궤도는 똑같게 두는.
네. 스윙 궤도 똑바로 가는 거예요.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여기서 제가 몸만 이렇게 열어두는 거예요.
음.
네. 이 축 자체는 뒤로 빠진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똑같아요.
똑같다는 거죠. 원래.
그냥 스윙, 스윙 플레인대로 똑바로 똑바로.
네.
그래야지 이제 이 공의 스타트 라인 그리고 이제 이 스핀이 바로 가서 이제 백, 완전 순수하게 백스핀만 걸리는 거예요.
어, 그렇군요. 저는 이제 이 경우에도 이제 왼발 좀 하시라고.
아, 체중 왼발. 네. 그거는 아주 좋은 거예요. 이 숏 게임 어프로치는 무조건 체중이 왼쪽에 있어요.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면 저희가 우리 큰 스윙하고 다르게 체중 이동이 몸 모션이 작잖아요. 스윙이 작으니까.
그렇죠. 네.
그럼 체중 이동 할 시간이 없다라고 봐요. 그래서 이 체중 이동 할 시간이, 허리를 돌릴 시간이 없으니까 미리 몸을, 에너지를 타겟 방향으로 열어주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체중 이동을 해야지 공 삼분의 일을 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뒷땅을 자주 치시는 분들은 체중이 가운데 있거나 오른쪽에 있어요. 체중이 왼쪽에 있으면 있을수록 제가 손목을 이렇게 풀어줘도 뒷땅은 안 나요.
음.
왜냐면 무게중심이 여기 요 앞쪽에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스윙의 제일 낮은 로우 포인트 있죠.
음.
클럽이 떨어지는 지점이 여기가 되는 거예요.
음.
몸 중심으로 오게 돼 있어요.
음.
네. 긴장하면. 그러니까 이게 좀 긴장되는 상황 속에서 몸의 중심이 가운데나 오른쪽에 있으면 클럽이 거기 떨어지게 돼요.
음.
네. 편한 대로 움직이거든요. 긴장하게 되면. 몸이 틀어진 대로 나오거든요. 그 왼쪽에 두고 쳐야지 공 삼분의 일을 정확하게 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무조건 이 어프로치 운동 에너지는 타겟 방향으로 가 있고, 그 다음 체중을 왼쪽에 둬야 돼요. 그 이유는 이제 조금 이 지금 뒷땅이라는 개념 공 삼분의 일을 치기 위해서는 체중이 무조건 왼쪽에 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저희가 벙커샷하고 공을 띄우는 샷을 할 때는 손목을 그만큼 풀어주는 느낌으로 공을 치잖아요. 그래서 일반 어프로치보다 체중이 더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. 칠십 퍼센트가 벙커 할 때는. 네. 일반 어프로치 육십 퍼센트가 갔다면 띄울 때는 칠십 퍼센트가 가요. 그 이유가 우리가 그만큼 손목을 풀어치기 때문에. 풀어치는 만큼 체중이 왼쪽 가 있으면 뒷땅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체중 왼쪽 두시는 건 아주 좋은데 몸을 많이 오픈시키니까 이 스윙의 궤도가 틀어져서 네, 아, 한번
제가 한번 여기서 이렇게
처음에 일자로 쓰시고요.
여기서 이렇게 골프는
그렇지, 그렇게 되고 지금 요 발 방향, 발 방향.
네. 네.
그, 그 보시다시피 배꼽이 이 발 방향하고 스퀘어가 돼요. 그 다음에 스윙의 궤도는 네, 똑같이 타겟 방향으로 가는 거죠.
똑같이.
그럼 공이 이렇게 바로 가잖아요.
오.
네. 그리고 사이드 스핀 자체가 안 걸려요.
음.
사이드 스핀이 걸리면 지금 저희가 그린의 라인 경사를 읽죠.
그렇죠. 음.
지금 이게 슬라이스 라인이면 슬라이스가 더 타게 되는 거고, 훅 라인이면 훅 라인가 안 타도 돼요. 이렇게 해야지 볼 스타트 라인이 좋아져요. 그래야지 경사를 읽었을 때 그게 공이 경사대로 움직여주잖아요. 근데 볼에 사이드 스핀이 걸리면 경사를 먹지 않는 거예요. 그렇게 가야죠. 스타트가 저렇게 가야죠. 어우, 맞아요.
오.
네네.
<laughs> 진짜 좋은 팁인데요.
어, 네.
<laughs> 진짜.
네. 그래서.